예, 어느덧 꾼의 선택을 시작한 지가 백 번째 이르렀습니다. 아, 전국을 돌면서 어, 붕어의 만남도 있고 어, 안 좋은 기억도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어, 붕어가 많이 나온 곳, 큰 붕어가 나온 곳들은 어, 여지없이 어, 쓰레기들이 어, 넘쳐난 것을 많이 봤습니다만 어, 그러던 중에도 어, 정리를 하면서 낚시를 했지만은 이곳은 특히나 어, 어, 중부권에서 행사도 많이 하고 꾼들이 많이 모인 곳이라 한 바퀴 둘러봤는데 쓰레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오늘은 어, 회원님과 함께 주변 정리를 먼저 깨끗이 하고 어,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소하러 갑시다. 진짜 이렇게 모아놓고 하면 누가 치운다는 거야. 한 군데가 이렇게 많으니 다른 데는 얼마나 많겠어. 가자, 밑으로 내려가자. 뭐야? 이게 누가, 야, 그런 거 안 하려고 했는데 누가 갖고 왔어? 어? 야,
축하드립니다, 안사장님.
자, 고맙습니다. 나, 나 이런 거, 이런 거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조용히 정화 작업하고 끝나고 낚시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이런 거, 이런 거 하면 부, 부담스러워.
예, 철수하시면 돼요. 부담스러우시면 뭐 잘해주시면 되죠.
아, 너무 작네. 저거 한 세 배만
야, 고마워. 오늘 사자로 보답할게. 아, 지금 비 오는 것은 별로 안 좋은데 최고의 피크타임인데 비가 와버리네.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 십이 번. 저 올려라, 올려라, 올려. 저 올려라, 올려라, 올려. 그래, 그래. 더 올려, 더. 자, 자, 우, 우, 야, 야. 수초로 파고들면 안 되지. 우, 씨, 우유, 우, 오야. 역시 그래도 새벽 시간 되니까 한번 올려주는구나. 자, 월척은 되겠는데. 자, 우, 어우, 한 십 분 전부터 비가 약간씩 내리고 있었는데, 어, 지금 조금 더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 다행히도, 음, 피크 타임 딱 시간대는 그래도 한 번을 딱 주는데, 지금 시간이 네 시 한 조금 하고 다섯 시는 조금 하고 네 시 반 넘었습니다. 우측 십이 번대 어, 사 점 영 칸입니다. 반대점 쪽 부들 쪽에다가 딱 붙여놨는데 그래도 지렁이에 찌를 멋지게 한번 올려줍니다. 비가 많이 오면 아무래도 활성도는 많이 떨어지죠. 자, 보자. 얼마나 오냐. 삼십삼 점 오.